자, 올해 모교 고려대학교 총장님으로 부임하신 김동원 총장님은 오늘 부득이하게 참석하시지 못하셨습니다. 대신 깊은 양해 부탁과 함께 영상으로 인사말을 보내주셨거든요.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고려대학교 총장 김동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육일 오늘은 김준엽 선생의 탄생 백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이 뜻깊은 날을 맞이해서 김준엽 선생으로부터 가르침을 받은 졸업생과 교수님들이 자발적으로 합심하여 추모 문화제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참으로 소중하고 감명 깊은 행사라고 생각합니다. 고려대학교 구성원 모두를 대표하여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김준엽 선생님은 일제강점기 학병으로 징병되었다가 탈출하여 광복군에 합류하신 독립운동가였습니다. 해방 후 학자의 길을 선택하시고 고려대학교 교수로 재직하며 수많은 제자를 길러내었고 아시아문제연구원을 세계적인 연구기관으로 성장시키셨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고려대학교 제구 대 총장에 취임하셔서 대학 발전을 위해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다가 강압적인 군부 독재의 압력에 저항하는 학생들을 지키고자 천구백팔십오 년 이월 이십오일 스스로 총장직에서 물러나셨습니다. 제자를 지키기 위해 총장에서 물러나셨지만 선생님께서는 고대인의 영원한 스승이 되셨습니다. 오늘 행사는 김준엽 선생의 삶을 시대 순으로 출정, 탈출, 광복, 민주, 교육, 기억의 여섯 가지 테마로 재구성하였다고 들었습니다. 각 테마별로 펼쳐질 수준 높은 문화 공연을 통해 김준엽 선생의 생애와 정신이 관객 모두에게 깊은 감명을 줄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무더위 속에서 추모 문화제 준비에 애써준 모든 분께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이 문화제를 통해 김준엽 선생의 정신이 자유, 정의, 진리의 고대 정신과 하나가 되어 고려대학교 역사 속에서 영원히 고동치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총장님 감사합니다.